아, 너무 착하네요.
네.
뭐 하는 거야?
뭐가? 아, 꺼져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오빠가 욕을 한다는 건 금족이한테 아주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뭐하냐고! 뭐하냐고! 다이어트 하는 거 몰라?
아, 꺼져! 안 보여. 닌 다이어트를 1년 365일 내내 하냐? 꺼져, 안 보여. 니 살 때문에.
아, 진짜 개빡쳐!
꺼지라고. 응, 닥쳐. 응, 꺼져. 아, 그래.
금족이가 무언가를 먹지를 못하는데 냉장고 문을 계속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는 증상은 다이어트 요요 불안 증상입니다.
야, 뭐 없어.
아, 신경 쓰지 말라고!
아, 다이어트 하는 애가 냉장고 왜 이렇게 뒤적뒤적거리는 거야?
남이서!
전기세 니가 내? 존나 어이없네 진짜. 야, 나와, 나와. 야, 나와.
만지지 마!
전기세. 야, 나 치킨 시킬 건데 안 먹을 거지?
아, 회 시켜! 빨리 시켜! 그리고 나 저녁 7시 이후에 뭐 안 먹으니까. 회 시켜!
네!
왜? 왜? 빨리 7시 되기 전에 빨리. 회 시켰다며.
치킨 시킨다 했잖아.
잠깐만요. 제가 느끼기에는 동생을 막대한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보통 저녁에는 회거든요. 아, 씨발, 아파.
맛있겠냐? 맨날 그렇게 처먹으면서. 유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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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일로 와봐.
왜? 싫어.
아니 이거 닭가슴살 요즘 혼합해가지고 좋은 거 판다 그래서 같이 좀 보자. 닭가슴살이 요즘 이렇게 뭐 샌드위치처럼 나오더라고. 나, 아 진짜 나.
니부터 놔.
아, 니 진짜 뒤질래?
오빠부터 놓으라고.
아, 노라?
오빠부터 놓으라고.
야, 노라고.
놔. 오빠부터 놓으라고.
놔, 하나, 둘, 셋 하면 나. 하나, 둘, 셋. 아. 유이야,
왜?
일로 와봐. 아, 아까 봐봐. 아, 아까 봐봐. 안 다쳤어?
어!
알았어, 미안해.
왜 자상한 척해?
미안. 이거 지방 분해 잘 되는 건데 이거 한 잔 해.
지방분해?
응. 어때?
왜 이렇게 달아?
이거 원래 달아. 설탕 개타스트 개다이지. <laughs> 지방 팍팍.
이거 하나를 못 먹어! 이걸 왜 못 먹어? 왜 못 먹냐고! 너도 라면도 못 먹어. 내가 왜? 금족이가 저런 행동을 하는 건 뽀글이가 더 맛있어서요.
일어나봐 유튜브 켜 조재원 구독해.
구독 구독 구독.
빠져나갈 수 없겠지 난 너에게 미칠.
Oh my god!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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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 You want it, you want it, you want to 재원이.
Sexy guy. I want it!